어떻습니까? 소리도 좀 다르죠, 가락이. 왜 그렇게 됐냐면 예전에는 지방마다 다 사투리가 발달하고 그 사투리를 따라서 가락이 함께 발달하기 때문에 소리가 다 다릅니다. 이 전라 좌도굿은 아마 굉장히 늦게 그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아마 그 마지막 임무를 우리 유명철 어르신께서 잘 톡톡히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생각합니다. 어, 여기 오신 선생님들께서 거기까지 여행을 해서 그 직접 어른 얼굴을 뵙고 기량을 보려면 돈이 많이 드는데 다행스럽게도 서울에 한꺼번에 모여서 통째로 보니까 전국의 그 모든 면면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살펴보는 계기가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풍물명인전은 대단히 뜻이 깊고 좋은 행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 최종실 선생님의 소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고노름. 잘 아시다시피 최종실 선생님, 아까 처음에 비나리를 하셨던 이광수 선생님, 그 다음에 김덕수 선생님, 저 고 김영걸 선생님께 함께 사물놀이를 만들었습니다. 그 사물놀이를 앉아서만 하다가 답답하시니까 마당으로 돌아가자는 어, 슬로건을 내걸고 다시 돌아와서 마당에 가장 판굿 좋은 것을 갖다 연출하는데 가장 으뜸으로 돋보였던 선생님이 누구냐, 바로 최종실 선생님입니다. 최종실 선생님의 이 소고노름은 제가 뵙기에는 발 디딤새나 가락의 짜임새 같은 걸 봐서 거의 완벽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먼저 보시고요. 일단 나중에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자진장단으로 시작했다가 풍류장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굿거리장단입니다. 거기에 손하고 소고하고 발 디딤새 어떻게 돌아가고 어깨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시면 이 춤이 아름다운 것을 금방 이렇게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뜨거운 박수로 모셔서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.